오늘은 시바이누 보유자분들 또는 관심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시바이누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짧고 명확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 시바이누의 가격은 0.0173원입니다. 전일 대비 시장에서는 소폭 반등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이죠. 일봉 차트 기준으로 보면 단기적으로는 0.0168원 부근의 지지선을 테스트하면서 일단 낙폭을 줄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고가는 0.0173원, 저가는 0.0168원으로 오늘 하루도 변동성이 크게 크지는 않지만 중요한 자리를 방어하고 있는 흐름이 관찰됩니다. 지난 5월 이후 시바이누는 급등락을 반복했으며 특히 7월 중순엔 0.022원 근처까지 반등한 바 있었죠. 하지만 이후 다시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현재는 0.017원 초반에서 바닥권을 다지는 중입니다. 이 구간은 이전에도 지지와 저항이 반복되었던 자리이기 때문에 기술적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거래량도 현재 3,226억 SHIB 수준으로 평소보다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일정 수준의 매수세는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술적으로 본다면 지금 자리는 단기 추세의 반전의 초입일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옵니다. 특히 0.0168원 수준을 이탈하지 않고 지지받는다면 다시 0.0185원, 0.02원까지 단기 반등이 가능하다는 의견도 제시되고 있죠. 하지만 반대로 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간다면 0.015원대까지도 열려있는 하방 시나리오 역시 열어둬야 합니다. 지금은 강한 추세보다는 박스권 내 단기 매매 전략이 더 적합한 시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최근 시바이누와 관련된 이슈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가장 주목할 점은 시바이누 팀이 지속적으로 생태계 확장에 힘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SHIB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실제 유틸리티를 확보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죠. 대표적으로 시바리움이라는 자체 레이어 2 블록체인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시바리움은 이미 지난해 말 정식 론칭되었고 이후 지속적인 업데이트를 거쳐 transaction 처리 속도와 수수료 문제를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시바리움 위에서 다양한 DApp이 개발 중이며 NFT, 게임, 탈중앙화 거래소까지 시바이누 생태계를 둘러싼 시도는 계속되고 있죠. 최근엔 개발진이 토큰 소각, 번 정책을 강화하겠다고 밝힌 것도 긍정적인 이슈 중 하나입니다. 유통량이 지나치게 많은 시바이누 특성상 소각 정책은 중장기적으로 가격 상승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이죠. 현재까지도 매일 수백만 개가 소각되고 있으며 새로운 메커니즘이 도입되면 그 규모는 훨씬 커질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시바이누는 DeFi, GameFi, 그리고 최근엔 AI와의 융합까지 시도하고 있다는 점에서 단순히 도지코인의 아류 수준을 넘어서는 중입니다. 특히 시바이누 개발진은 시바 더 메타버스 프로젝트를 통해 자체 메타버스 생태계를 구상 중이며 여기에 본, 리쉬 등의 생태계 토큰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게 됩니다. 이처럼 기존의 밈 이미지를 탈피하고 실질적인 사용 사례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일부 장기 투자자들은 긍정적인 시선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주의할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시바이누는 여전히 암호화폐 시장에서 고위험 고변동성 자산군에 속해 있으며 특히 시장 전체의 risk off 분위기가 형성되면 가장 먼저 타격을 받는 종목 중 하나입니다. 최근 미국 금리 인하 기대감이 줄어들며 다시금 위험 자산 선호도가 낮아지고 있고 이런 점이 시바이누 같은 밈코인에 불리하게 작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단기적인 모멘텀만 보고 접근하는 것은 지양해야 하며 항상 시장 흐름과 수급 동향을 함께 관찰할 필요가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정리하자면 기술적으로는 바닥권에서 반등 시도를 하고 있는 구간이고 시바리움과 소각 정책 그리고 메타버스와 같은 생태계 확장이 긍정적인 기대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0.018원에서 0.02원대를 회복할 수 있을지 여부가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탈 시엔 0.015원대까지 조정 가능성도 열려 있으므로 반드시 리스크 관리와 전략적인 분할 접근이 필요하다는 점은 강조하고 싶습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도 잠깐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분들, 특히 지금 투자에 답답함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라면 정말 후회 없는 시간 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화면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이 이미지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제가 책임지고 말씀드릴게요. 우선 이 화면 맨 위에 보시면 이렇게 적혀 있죠. 100% 무료 안내. 이게 그냥 흔한 낚시 문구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제 얼굴 걸고 말씀드립니다. 여기 있는 내용 전부 진짜입니다. 사기 아니냐, 홍보 아니냐 그런 생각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걸 직접 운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 이름 걸고 제 번호까지 걸고 하는 거예요. 괜히 그런 짓 못하죠. 저는 이 시장 안에서 몇 년 동안 수없이 많은 분들과 함께하면서 데이터로 증명해왔고 지금까지도 실시간으로 피드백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중요한 부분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여기 보세요. 급등 예상 종목만 선별이라고 적혀있죠? 이건 아무 종목이나 툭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제가 하루에도 수백 개 넘는 코인 종목들, 차트들, 거래량들, 수급 흐름들 다 체크하면서 정말 오를 가능성 높은 종목들만 따로 선별해서 드리는 거예요. 단순히 오늘 오를까 말까 하는 거 말고요. 기술적 분석, 펀더멘털 분석, 수급 분석까지 전부 거친 결과물입니다. 그 아래 보시면 단타, 스윙, 중장기 종목이라고 돼 있어요. 제가 왜 이걸 따로 구분해 놨는지 아세요? 투자자마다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단타로 빠르게 수익 보기를 원하고, 어떤 분은 스윙으로 며칠 들고 가는 걸 원하고, 또 어떤 분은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수익을 원하죠. 그래서 여러분 각각의 투자 성향에 맞게 포트폴리오를 짜드리는 거예요. 이건 진짜 차별점입니다. 그냥 단타 종목 하나 알려주고 끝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어떤 투자 성향인지 먼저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종목을 구성해드리고 거기서 실질적인 수익이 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다음은 포트폴리오 구성 후 자료 제공이라고 돼 있죠. 이건 단순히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언제 들어가고 어디서 분할 매수하고 언제 익절하고 손절 라인은 어디인지까지 모두 설명드리는 전략 자료를 드립니다. 차트 이미지로 드리는 게 아니고요. 실제로 텍스트와 수치 기반으로 이해하기 쉽게 제공해 드립니다.
투자 초보자분들도 쉽게 따라오실 수 있도록 정말 친절하게 설명드리고 있어요. 이제 중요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바로 여기 이 붉은색으로 강조된 문구, 문자 급등 보이시죠? 이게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시그널입니다. 이 문자 딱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세요. 번호는 여기 보이시죠? 010-9959-6611입니다. 복잡한 거 없습니다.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직접 연락드립니다. 절대 자동응답 아니에요. 제가 직접 확인하고 직접 상담드리고 직접 포트폴리오 구성해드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잘 보세요. 카카오톡도 되고 텔레그램도 됩니다. 혹시 문자 보내기 불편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 코인6611, 텔레그램 아이디도 코인6611입니다. 편하신 채널로 연락주세요. 어떤 방법이든 상관없어요. 중요한 건 연락을 먼저 주시는 겁니다. 연락을 주셔야 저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게 끝이냐고요? 아니요. 더 있습니다. 지금 연락 주신 분들께는 현재 시장에서 가장 핫한 급등 유력 종목 3가지 무료로 알려드립니다. 이거는 미리 말씀드리지만 영상 올라간 다음 며칠 지나면 비공개로 전환됩니다. 그만큼 빠르게 움직이셔야 합니다. 기회는 준비된 사람에게만 오니까요. 또 하나 말씀드릴게요. 요즘 사기 많죠? 저도 잘 압니다. 저희는 돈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구독자분들과 함께 진행하시 때문에 구독자분들 한해서만 무료로 진행 도와드립니다. 부담 느끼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그 급등이라고 문자만 보내보세요. 그러면 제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자료를 드리는지 직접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왜 이런 걸 무료로 하냐고요? 그건 간단합니다. 저는 지금도 이 시장 안에서 먹고 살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할 겁니다. 저는 수익이 나야 지속적으로 함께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발적인 수익 말고요. 진짜 꾸준히 수익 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할 수 있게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이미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화면에 보이시죠? 010-9959-6611로 문자 보내시고 카톡 코인 6611, 텔레그램도 코인 6611입니다. 주저하지 마시고 연락주세요. 저와 함께 시작하신 분들 중에서 이미 몇 배 수익 보고 계신 분들 많습니다. 다음은 여러분 차례일 수 있습니다. 이게 될까라는 생각하는 시간에 전송하시길 바랍니다. 그 잠깐의 시간이 코인 시장의 답을 알려드립니다.